좀 작은데 청팀 하나 둘 셋. 왜 어른 목소리가 더 나아? <laughs> 다시 하나 둘 셋. 옳지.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 준비하고요.
바로 뒤로 뒤로 시작하면 규나가 뒤로 딱
자 청팀 아버님 어머니 조금만 더
뒤로 뒤로 당겨 뒤로 당겨 줄 이렇게 당겨야 돼 뒤로 이렇게 뒤로 당겨 뒤로 이렇게 잡고 뒤로 뒤로 가야 돼. 어.
준비 시작.
자. 오, 오, 좋아요. 더, 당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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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 어이 잘한다. 우와 잘한다. 규나 뒤로. 우와 이겼다. 와.
자 놓으세요 놓으세요 놓으세요. 일로 일로.
규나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규리 이겼어, 이겼다. 규나야 이겼다.
자, 한 번 더 할까요? 한 번 더.
원위치 원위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
규나 잡고 뒤로 누워 그냥 뒤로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뒤로 누우면 돼 알았지?
서연이 일로 와봐. 서연이. 자, 딱 잡아. 언니랑 사이 발 사이 딱 끼고.